네, 여러 말을 대해서 꼬여서 말을 했지만 신부전증이란 이미 살아서 집 독극물로 인하여 향이 번져서 사망이. 내 아립다웠던 19세 10대 때 실제로 전산망 통해서 정상으로 취직했고 내 잠자리마저 거처할 수 없는 부모 형제 다 아는데 취직해서 이리로 떠났지만 명사십리란 배워서가 아니여. 상구란 네 돈인 양 쓰는 게 아니여. 법무란 네 자료가 아닌 이상 제출을 하고 사는 건 아니여. 명인이란 알고 살면서 속는 거 아니여. 단체란 네 마음대로 주장하고 네 마음대로 서로 끌고 가는 거 아니여. 잔치란 네가 잘나서 네 마음대로 법을 바꿔서 먹고 사는 거 아니여. 경제 이제 알겠어? 내 청춘 19살 신부님은 나 뭔 일을 못해. 낯익은 목소리가 군산시청에다 전화해서 이게 뭐여? 상깨요? 조직이요? 창피요? 나한테 무릎 꿇지 마. 단 하나, 나는 어디 가서 어리석게 누구를 속여먹지도 않지만 내가 떠난 길을 죄수자가 시청에 앉아서 죄를 주면 이렇게 늙어. 무분별한 일도 안 했지만 선고 사람을 돕고자 전화질이 뭐냐고? 통화질이 뭐냐고? 내 그때 내 마음속에 회고는 나도 질려. 그리고 사회적으로 시청에서 밥 먹게 하고 나를 즐기다가 즐기다가 번져버린 이 석대 빠진 한 해는 이런지언이라 무분별을 고려하고 즐겨 즐겨 즐거도 시가 뭐여 대체? 이보 시청이 뭐여? 댁내간에 댁내 부조리가 지적도 당신 집을 서에다 갖다 놓고 물어서 시청을 차려서 간음 시작하고 사람 때리고 학대하고 가져가고 돈 뺏어가고 돈 넣고 그게 뭐요? 내 이름하여 낯익지만 내 부모 지키지도 못하고 너의 가족 시청을 향하여 밥 못 먹게 한 적이 있다면 그는 곧 철없는 죄요. 내 물고문은 네가 어찌하여서 석양이 빠진 넋 빠진 세월 다 죽은 시신 그 할아버지가 나를 간음시키고 지금까지 버렸는가 보면 그는 해가 아니라 사대금이야. 내가 네 집에 가서 돈 10,000원짜리 물건이라도 훔치고 살아서 너한테 체포영장을 당했다면 이렇게 인계도 안 해. 알아서 갖고 온 죄처럼 죄 학력을 최고로 네 시의 도청으로 번지게 해서 옛 서름 과거까지 몰카에 찍어서 네가 무엇이라고 아버지가 나를 낳은 똥구녕 밑까지 다 보고하고 제출하고 살아. 비서 피하지 않는 말과 속도 불문하고 네가 잠잤던 글에다가 신시청 세울 때 이미 죄악은 번졌고 그때 나는 이미 가시내고 머시내고 아는 이는 싹 떨어졌어. 신시청 건물 세울 때 실제했어. 그리고 갖고 노는 죄가 전부 다 나한테서 빼앗아가기. 이런 인륜을 보고받고도 재조사할 것 없이 내준 죄는 학술이야. 그리고 지금까지 지문이 나한테서 나왔다고 봐서는 보고가 네 학력이고, 그래서 산세월 보고를 받고 쓴 죄가 네 나약한 벗이면 너는 그는 곧 죄악의 최고 학력 악물을 물고 너희 겉에서 자식을 낳아서 인백을 인견을 하고 살겠지만 나는 덕망이란 그런 죄는 몰라. 수준급으로 나 피한다고 하지 말고 한 세월 내 나이 10대 때 내가 제보도 아니요 청한 바 길에서 만나 악조건 운명을 고쳐주기보다 운명편 살아서 알고 살으라고 전화를 해준 죄가 악령이면 지금부터 너는 내 번뇌 둔치에서 벗어나. 신구정신이란 누구나 갖고 살고 예를 들어서 없는 것이야. 사람이 거리에 나가서 죄 없이 학대를 당하면 서로 말싸움이라도 갈라놓고 당신은 뭐 때문에 이 역정을 시작하게 되는가 하고 가름을 주는 게 선배요. 우어른이고. 그러나 나는 그날로부터 한 번도 안 봤어. 대사 없지만 이리에 가서 취직해서 막 일하고 있는데 남자놈 새놈 펼쳐놓고 말 씹어서 지금도 종로요. 그 역병 말도 마. 으뚱아리 벗어 싸워서 내가 남자놈 셋을 좆을 끊어서 죽였다고 생각하지 마. 그 악을 물고 세월이 어느 세월인데 시청 직원이 당당해서 나 살아서 살아서 거지도 거지도 그런 거지 만들어서 산북동에 남자놈 세 놈을 그대로 재현시키면서 너 어매가 대체 뭐요? 상줄이 뭐요 대체? 표만감이 뭐요 대체 표현이? 직장 이렇게 해서 인간이란 내가 10대 때 당한 모든 학력의 군산시청 사건을 네가 치유할 수 없는 사유권을 내가 폐인이 됐다 해서 웃기지 마. 나 빚정리 다 하고 머저리 없지만 나 사는 길을 탁월하게 선택하고 산북동으로 이사갔어. 내 피가 너를 닮았다고 생각했으면 오인이야. 알고 글 모아서 탐욕 세웠다고 하지 마. 정치인 정신 차리고 내가 말하는 거 일일이 보고받고 나날이 서서 내 책임 의무를 내 책임자처럼 살아서 내 몸뚱아리를 노예 잡듯이 사람 잡아서 쓰고 다니고 네 패거리처럼 네가 나를 종처럼 치고 사는 그런 슬픔은 곧 하늘이 노랗게 누렇게 떠서 너도 데려가고 나도 겁탈 없이 데려가. 네가 뭔 맘 먹고 하늘에다가 그 많은 숫가를 위성으로 가려놓고 사람을 잡았는가 보면 너는 슬픈 죄요. 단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게 살아야지. 죄를 최고로 하늘에다 늪으로 놓고 쏠고 다니고 그럴 때는 사람이 선을 악령을 떨고 선과실을 선고비를 참사랑으로 교육사랑으로 안아주고 난 다음에 자녀 교육의 지침을 안고 살아야지. 어디라고 어리석게도 군산시청 사건을 네 맘대로 시 산재 보고하면서 군산시를 농락하고 대한민국을 보란 듯이 네 보답형을 대한민국 폭로를 원하고자 마음대로 시에서 바라본 그 자세로 시령 내리고 위성 쏴서 보고받고 나를 살해자 살인요금으로 도용 사체 부검용 흉 내가 그 자아를 죽여까지 놀아? 분하지만 시청에서 받아준 응고는 못 받았어. 산 스물이지만 아버지를 믿고 산다고 좋아 말어. 죄수자는 사람을 짓고 살면 죄의 악령은 하늘을 부를 수 있는 게 너요. 네가 사람으로서 최고 악력, 사람을 살인하고 감춰버린 네 늑대가 위성을 가름 갈 착취해서 네 마음대로 하늘을 부를 수 있는 게 위성이야. 우리 문화에 세상 태어나서 내 10대 때 실적 과실도 아니고 평범하게 선처를 요구하는 전화 한 통화로 산 증세를 보냈지만 나를 이렇게 아프게 고충을 주고 내 사는 터를 우습게 본 죄가 최고 악령. 나도 사람으로서 살아서 내 할 일을 하고 살아야 되는 인내 우편이 전자도 아니고 좌석도 아니고 내 나이 19세 때 운명 바꾸지 마. 내 운명이 10대 때 네 시에서 몰락하는 여자가 됐기 때문에 이런 고충이 곧 네 나라나 나나 똑같이 하늘 밑에서 발 아래까지 끝까지 살다가 죽는 게 현실이야. 산 높은 곳에 가서 숨지 마. 더 넓은 들녘에서 네 집 자랑 그만해. 질려 죽어도 나는 너만큼은 산 증인처럼 산 것처럼은 안 살았어도 너처럼 죄는 안 짓고 살았어. 그럼 보고 잘 받고 앞으로도 네 역간에 너보다 나은 선배처럼 네가 낳은 자식이 선율이 느끼게 보자. 자매로서 자배로서 형제로서 한 가옥으로서 그 흑을 자필로서 그 치매를 이기고자 선량했다면 그는 곧 지구촌을 지킬 것이요, 아니면 네가 다시 한번 성공을 내릴 것이요. 성배하리라. 보답했어. 본좌.